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변화산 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도래하는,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계시적인 사건입니다. 변화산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변화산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는 어떤 모습의 나라입니까? 우선 그 나라는 권능과 권능으로 임하시는 영광스러운 나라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신앙 고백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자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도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길, 또 자기의 목숨을 잃으려고 하면 얻게 되고 얻으려고 하면 잃게 되는 길, 다시 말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죽음을 각오한 자만이 갈 수 있는 길이다 하는 것이 바로 제자도로 주님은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는 살펴보지 못했지만 이 말씀을 마무리하시면서 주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여기 섰는 너희들 중에서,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으리라. 제자도를 말씀하신 주님께서 곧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꼭 엿새 후에 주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 산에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이제 놀라운 변화산 사건을 일으키시게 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으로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 나라인지를 이 사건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함께 그곳에 올라갔던 이 세 제자는 그 순간이 얼마나 놀랍고 황홀했던지 그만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주여, 여기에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들의 초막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영원히 머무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권능으로 임하실 영광스러운 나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잠시 맛보고 그리고 영원히 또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변화산은 그 나라를 우리에게 조금, 아주 지극히 조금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아, 그것을 엿보게 하는 계시적인 사건입니다. 그 나라는 사실은 우리의 언어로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그 나라를 약속받았고 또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좁은 길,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길, 자기의 생명을 주님을 위해서 내어놓기를 마다하지 않는 길, 또 우리 주님을 위해서 부끄러움까지 당하는 길을 기꺼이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 영광스럽고 권능이 넘치는 그 나라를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도 보고, 지금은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세상의 즐거움도 포기해야 되고 어려움도 당해야 되고 많은 수고를 주님 나라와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해야 하지만, 그러나 결단코 그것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후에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이 영광스럽고 놀라운 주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눈물 흘리는 것 다 헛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 차곡차곡 쌓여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소망을 가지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삶의 그 한 자락, 자기 삶의 그 마지막 한 방울까지 주님 앞에 쏟아드리면서 그의 인생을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 사도 바울에게 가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서 받게 될 영광을 사도 바울은 미리 보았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사는 겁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육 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죽을 날이 다가왔음을 알았어요. 그때 그는 관제로 자기의 남은 피 한 방울까지 주님 앞에 부어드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음 후에 들어가게 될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받을 생명의 면류관을 그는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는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불편한 거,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주님 때문에 눈물 흘리고, 주님 때문에 고생하고, 주님의 교회 때문에 내 시간을 쪼개드리는 거 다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그날에 우리가 반드시 언제는 죽어야 되는데 그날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그 나라는 고난을 통해서 성취되는 나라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예수님, 모세, 엘리야가 변화산의 영광 가운데서 대화를 나눴어요. 오늘 본문에는 사 절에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희에게 나타나 예수로 더불어 말씀하시거늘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분이 나눈 대화의 내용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은 기록하지 않지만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시는 것을 말씀할세. 지금 변화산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주님과 엘리야와 모세가 나눈 대화가 뭐냐? 주님이 이제 잠시 후에는 붙들려서 체포되어서 고난을 당하시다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사건에 대해서 그들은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역설적인 사건입니다. 고난과 영광, 고, 영광이 가득한 현장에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고난 속에서 영광이 피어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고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는 부활이 없다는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고난이 없는 영광도 없다는 거 평범한 진리고 성경의 진리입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나라도 고난을 통해서 완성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뭐냐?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고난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고난의 종으로, 희생의 어린 양으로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모든 고난을 주님께서 몸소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참혹하게 죽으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드디어 도래하게 되었고 그 나라가 완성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 나라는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진 나라예요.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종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도 당연히 고난이 있습니다. 당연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장밋빛 인생이 펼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지만, 그러나 많은 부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고난받기를 자청해야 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는, 그 나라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그 나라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운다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고난의 길, 좁은 길, 그리고 좁은 문을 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는 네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예수 믿으면 아주 순탄대로가 열린다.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지만 고난을 더불어 주십니다. 왜? 그 나라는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위해서, 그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고난받고 불편해지고 고생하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한참 부흥하면서 우리가 이 고난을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제시대 때 교회가 고난을 당하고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면서 예수를 믿을 때는 신앙이 순수했고 교회가 순수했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순수했습니다. 그런데 고난이라는 단어가 사라지면서 교회도 타락했고 성직자도 타락하고 교인들도 타락했습니다. 잘못된 신앙의 길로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 그 나라에서 영광을 받을 것을 사모하는 성도라면 이 땅에 사는 동안 나를 희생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받기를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성경의 진리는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동일합니다. 그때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광을 받기 위하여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되는 것이 진리였다면 오늘날도 당시와는 다르지만 여러 가지 새로운 형태의 고난, 주님을 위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이고 그래야 온전하고 순수한 신앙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 주님을 위하여, 우리 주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기뻐하고 또 주님 나라를 위하여 불편해지는 일을 여러분 기쁘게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지요. 세 번째로 그 나라는 예수가 왕이 되시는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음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이렇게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극명하게 보여주는 한 가지 메시지는 예수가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 나라의 왕이시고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지만 그는 왕이 아닙니다.